개인 사정으로 인해 2주가량 영상을 다루지 못했는데 아무튼 오늘의 내용은 격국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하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사주를 하다 보면 반드시 격국에 대해서 공부를 하거나 들어보셨을 겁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격국은 봉건사회, 신분제도가 분명하게 존재했던 시대에서나 사용을 했던 겁니다. 한국은 이미 봉건사회를 벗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격국을 제대로 활용하기에는 한계가 반드시 존재. 마찬가지로 격국은 봉건사회에서 신분이 있던 집안에 한해서 사용했던 것입니다. 한국의 80% 이상 분들이 신분이 없는 집안이 태반이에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 상대로 격국을 따지고 있으니 맞는 것이 하나 없죠. 대부분 격국 잡아 용신 혹은 직업 등등으로 생각하시겠지만 같은 팔자도 직업은 다 다릅니다. 심지어 성격조차도. 격국론에 빠져 공부를 진행하고 하다 보면 흔히 보이는 증상은 사주를 접든지 잘못 공부하든지 사주 이외에 여러 가지로 번지기 마련입니다. 왜냐? 아무리 공부해도 모르겠거든. 사주는 어렵게 하는 거 아닙니다. 물론 시중에 있는 책이나 이론들을 접하다 보면 굉장히 어려워 보이기도 하는데 사주는 그리 어렵게 공부하는 거 아니에요. 용신, 격국 이 두 부분은 초학자들은 공부 안 하셨으면 싶어요. 맞는 게 없고 한계적인 게 반드시 있습니다. 직접 용신, 격국을 건드려 공부하여 사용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아실 거라 제가 호언장담합니다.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내년부터 영상 내 모습도 드러낼 예정이고 영상의 느낌도 바꿔보려고 합니다. 사주 강의는 지금 잠시 중단한 상태입니다. 물론 이건 현재 유료 강의 학생들 입장을 고려한 부분도 있고 영상의 질이 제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다 보니 내년부터 시작될 사주 강의의 영상은 아마 여러분들 입장을 고려하여 다루려고 합니다. 뭐 그렇다고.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